저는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 주님의 고난으로 있게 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새벽 5번 그리고 수요일까지 한 6번 정도에 걸쳐서 우리 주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이루신 구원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그 구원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구원이기에 오늘 사도가 그 구원을 이같이 큰 구원이라고 말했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저마다 하나님을 아는 정도가 다릅니다. 그렇죠? 여기에 저희도 지금 열 몇 명이 있지만 하나님을 아는 정도도 다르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아는 정도의 크기나 그 넓이나 깊이도 다르죠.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해서 아는 정도의 크기나 깊이도 다르고, 무엇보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있게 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알고 확신하는 정도도 다 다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결국 이러한 진리들에 대한 앎의 정도의 차이가 결국 우리의 신앙의 크기와 성숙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가장 결정적인 주된 원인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머리로 많이 안다고 해서 그 사람의 신앙이 성숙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참된 신앙의 출발은 바로 진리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특별히 하나님을 아는 다트 엘로힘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 사도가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를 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에베소 3장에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자, 지금 사도가 에베소 성도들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 기도의 방식을 한번 잘 보십시오. 사도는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그저 에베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아주 일반적인 긍정의 방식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고 아주 특별하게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굉장히 강한 긍정의 방식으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모자라서 그 다음 절에 그러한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더 구체적인 방식으로 말하는데, 바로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에베소 성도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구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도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 혹은 더 나아가서 사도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넘어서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우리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위대하며 놀랍고 신비스러운 사랑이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냥 단순하게 그리스도의 사랑 이렇게 말하지 못하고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사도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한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지식을 초월하는 것이죠. 지식에 넘친다 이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한계 혹은 지식을 초월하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지식의 한계를 넘어서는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것은 인간의 지성으로는, 인간의 지성의 한계로는 죽었다가 깨어나도 도저히 다 담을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한마디로 무한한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사도는 바로 이러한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사랑을 아는 그런 지식에 넘치는 사랑을 에베소 성도들이 풍성히 알고 깨닫고 누리며 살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성도들의 지식의 정도에 따라 결국 성도들의 신앙의 성숙도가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사도가 다음 9절 19절에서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바로 사랑의 네 가지 측면을 구체적으로 말한 것이죠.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언급하면서 그 사랑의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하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들이 하나님께 계신 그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이 사도의 간절함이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이 사도의 정말 그 성도들을 향한 그 간절한 바람과 소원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이 너에게 충만하기를 원한다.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조금 하나님을 알고 그저 그렇죠? 신앙을 흉내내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히브리서 본문을 또한 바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즉 사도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말하면서 먼저 1장에서 이러한 구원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하는 것을 가장 먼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는, 자, 1장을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 그리스도는 천사들보다 뛰어나실 뿐만 아니라 그 천사들로부터 경배를 받으시는 그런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시요 통치자이신, 그래서 모든 만물에 좌정하여 계시는 영존하시는 하나님으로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말한 그 인자이시며 그 구원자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1장에서 히브리서 기자가 먼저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누구시라는 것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로 그 인자이시며 그 메시아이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렇게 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자, 1절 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더욱 유념함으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1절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라라고 하는 말씀은 여러분, 저는 요한계시록 말씀이 제가 생각이 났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연상케 하는 말씀인데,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용이, 다시 말하면 사탄이 그의 입에서 이렇게 물을 흘려보냅니다. 입에서 물을 흘려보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흘러 떠내려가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흘러 떠내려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용의 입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물이 흘러나와서 홍수를 이뤄서 거기 흘러 떠내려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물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저주의 홍수처럼 사람들을 미혹하여 멸망에 빠뜨리도록 하는 거짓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모든 역사에 끊임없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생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거짓 복음과 거짓 가르침들을 흘려보내도록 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이 거짓 복음에 의해 흘려 떠내려가게 함으로 멸망에 이르도록 하는 일을 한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사탄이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거짓 복음의 실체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1장에서 말한 것처럼, 지금 사도가 1장에서 말한 것처럼 오직 예수의 복음, 오직 은혜의 복음에서 이탈한 복음, 다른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는 누구냐면 유대인 개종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를 쓰고 있는 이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 바울이다, 바나바다, 아볼로다 이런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정확하진 않은데 대체적으로는 사도 바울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수신자는 누구냐면 유대인 개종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인데 유대인으로서 개종하여 예수를 믿게 된 자들이죠. 그러니까 유대 율법주의로 오랜 시간 살아오다가 예수를 믿게 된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자, 지금 유대 개종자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옛 유대주의로 돌아가려는 성향을 갖는 것이죠. 여러분, 애굽에 430년 동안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여 나온 이후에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성향을 가졌던 것처럼 이들 또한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계속해서 어디로 돌아가려면 유대 율법주의로 돌아가려는 성향을 갖는 것이에요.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완전하신 십자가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의 유대 율법주의를 버리지 못하고 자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무엇인가를 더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말씀 보면 이게 잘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참 좋다. 그거 너무너무 좋은 것이다. 그 은혜를 말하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이다. 그러나 그것으로만 부족하니 그것에 이것을 더해야 된다라고 자꾸 사람들이 얘기해요. 그게 뭐예요? 할례이고 절기들이며 율법들입니다. 참 기가 막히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유대 율법주의를 가장 이렇게 닮은 종교가 있으니 그것이 카톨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오늘날 수많은 이단들이 바로 이 율법주의를 닮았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보면 이렇게 똑같이 유대 율법주의가 들어와서 갈라디아 성도들을 혼란케 한 갈라디아 교회와 성도들 향해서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자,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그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자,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하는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하늘의 천사라 할지라도 그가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는 저주를 받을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게 유대 율법주의와 연관해서 말하는 것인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렇게 변질시킨 거죠. 변질시킨 유대 율법주의의 복음이에요. 그런 것이 오늘날 사람들은 아유 뭐 그게 다 그거지, 그 복음이 다 그 복음이지, 그 말씀이 다 그 말씀이지, 그 진리가 다 그 진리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사도는 그렇게 말하지 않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오직 예수의 복음, 오직 은혜의 복음, 그렇죠? 이 복음 이외에 다른 복음, 다른 것을 더하거나 빼거나 첨가한 그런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사도는 유대 율법주의로 돌아가려는 갈라디아 성도들의 시도를 이렇게 말해요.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그 율법에 종노릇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들의 구체적인 행동의 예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4장으로 가면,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여러분, 유대 율법주의는 사도 바울이 볼 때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유대 율법주의는 우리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종노릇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날과 그 실체를 얘기하는데 이렇게 말해요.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 있는 모든 율법이 말하는 것들을 지금도 너희가 그것을 지켜서 구원의 담보로 삼으려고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 복음을 전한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한 것이 헛될까 내가 두려워하노라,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이런 유대 개종자들을 위해서 사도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강조하고 그 복음에 주의를 기울이게 함으로, 자, 오직 예수죠. 자, 얼마나 제가 중요하면 여기다 이걸 아주 새겨 놓았겠어요. 오직 예수, 오직 은혜로만 말하는 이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복음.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그토록 위대한 이유는 그것입니다. 오직 은혜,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탈하지 못하도록 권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도는 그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이루어진 우리의 구원, 그렇죠? 오직 예수, 오직 은혜로만 이루어진 이 구원이 얼마나 우리에게 영광스럽고 복되고 크고 위대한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3절을 통해서 밝히면서 과연 그렇게 큰 구원, 구원을 그래서 그렇게 그냥 구원이다 이렇게 말하지 못하고 큰 구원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 큰 구원을 등한시 여기는 일이 얼마나 위험하고 어리석은 일인가 하는 경고의 말까지 겸하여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리석은 히브리 개종자들은 여전히 유대율법주의에 빠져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구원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왜 유대 율법주의들이 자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뭔가를 더하려고 할까요? 오늘도 우리가 마찬가지인데, 오늘도 이런 복음주의 안에 자꾸 예수 십자가의 복음 외에 뭔가를 더하려고 하는 시도들을 사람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오직 은혜, 오직 예수로만 이루어진 구원이 이같이 큰 구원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위대하고 놀랍고 얼마나 신비스럽고 위대한 구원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자꾸 무엇인가를 더하려는 시도를 하는 것이고, 이 복음 외에, 이 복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여전히 이 땅에 살면서도 무엇인가를 더해야만 내 삶이 완전할 것처럼 생각하는 이유가 이같이 큰 구원이라고 하는, 여러분, 그 복음의 비밀과 능력과 위대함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이루어진 우리의 구원을 이같이 큰 구원이라 말하며 그 구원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성도들로 하여금 풍성히 알 것을 권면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구원을 아는 것이 모든 성도의 신앙의 원천이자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무엇인가 여러분 신비스러운 것을 경험하고 경험하고 그것을 본 것으로 사람의 신앙이 성숙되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자꾸 우리는 그런 유혹을 받지만 그렇게 말하지 않고, 기독교 신앙의 가장 첫 출발은 뭐냐면 다트 헬로힘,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가장 고상한 지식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가장 고상한 지식. 그 지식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지정의라고 하는 우리의 인격을 주셨던 것처럼 이 인격의 가장 첫 번째 기본이 뭐냐면 지식입니다. 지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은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로 바로 그 복음이 이같이 큰 구원을 이루어내는 복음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이루어진 구원이 이같이 큰 구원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는 우리 안에서 우리부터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가 우리 안에서 그 구원이 어떤 구원인지를, 얼마나 위대한 구원인지를 면밀히 살피는 일이 필요한 것이고, 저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날 여러분 제가 구원론을 주일날도 잠깐 얘기했지만 가장 많이 왜곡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원론인데, 왜 구원론이 그렇게 피상적이 되고 왜 왜곡됐냐라고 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이 구원을 얄팍하게 하는 거예요. 구원에 대해서 자신이 받은 구원에 대한 여러분 그 지식의 너비와 깊이와 이런 것이 너무 없는 거예요. 구원을 너무 피상적으로 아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에 대한 감격도 없고 구원의 능력도 없고 삶으로 나타나지도 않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사도가 가장 먼저 말하는 게 뭐냐면 그 구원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 안에서 너희가 받은 구원이 어떤 구원인지를 면밀히 살피는 일이 먼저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그 복음을 너희가 세상에 전해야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구원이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장 큰 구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성경은 모든 사람들이 바로 이 복음을 듣고 받아들여야 하는 가장 긴급하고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 구원은 이같이 큰 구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구원이 이같이 큰 구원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그렇죠? 진주를 구하는 천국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런 비유를 하잖아요. 진주를 구하는 장사나 또 밭에 감추인 보화를 이렇게 구하는 그런 사람처럼 여러분의 안에 있는 구원은 이 세상 그 어떤 것과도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다 주고도 살 만큼 그렇게 가치 있고 영광스럽고 복된 구원 맞습니까? 그래서 면밀히 살피라는 거예요. 면밀히 살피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집안에 금돼지가 있어요. 그렇죠? 금송아지가 있어요. 정말 세상에서 가장 값진 어떤 귀한 보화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 출근하기 전에 한번 보지 않겠어요? 그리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와서 또 한번 보지 않겠어요?
역사적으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자신이 받은 구원을 면밀히 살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너무 당연하겠죠. 너무 당연하겠죠. 이 구원이 너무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이 구원을 잃을까 노심초사하는 마음이, 자 보세요. 제가 어저께도 두 가지 균형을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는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지만 이 구원이 너무 놀랍고 큰 구원이기 때문에 노심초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가는 성도들의 심령 또한 함께 있는 것이 균형이에요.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사도가 말하는 이같이 큰 구원이란 어떤 구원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 구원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에 대해서 다음 시간부터 제가 하나씩 살펴볼 텐데, 제가 총 한 7가지 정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인가, 얼마나 큰 구원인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구원인가, 그 구원의 너비와 높이와 길이와 그 깊이가 어떠한 것인지 제가 이번 새벽기도 시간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